안녕. 기운이 없지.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어. 영상을 찍었는데 메모리 공간이 부족해서 영상이 뒷부분이 안 찍혔어. 그래서 다시 찍고 있는 거야. 슬프다. 자, 연결을 해봤더니 문장의 짜임 부분이 이제 잘렸거든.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자, 문장의 짜임은 우리가 뭐 그 단어 하면서 다 설명을 했어. 혼문장과 겹문장으로 되어 있는데, 혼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뭐니? 혼문장. 혼문장은 주어하고 서술어가 각각 한 번씩 있는 게 혼문장이야. 겹문장은 뭘까? 주어하고 서술어가 두 번 이상씩 되어 있는 것이 겹문장이지. 그러면 겹문장 중에서 어떤 문장 어떤 문장이 있지? 이어진 문장, 그리고 아는 문장이 있지. 이 틀은 외워둬야 돼. 이 뼈다귀는 무조건 다 외워줘야 돼. 그래서 이어진 문장은 저는 말하기를 이렇게 기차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문장은 요렇게 해서 아내가 안겨있는 이런 모습이 있잖아요. 물론 이 안겨있는 아내는 주어하고 서술어가 있어서 절이 되겠죠. 주어하고 서술어가 있으면 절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아는 문장은 밴드형이라고 제가 말을 해요. 또 문제집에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자, 그래서 이어진 문장은 두 가지로 또 나뉘죠. 대등하게 이어진 문장, 그리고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고, 아는 문장은 총 다섯 개로 나눠지죠. 이거 외우셔야 돼요. 명사절로 아는 문장, 그리고 자, 관형절로 아는 문장. 명사절은 어, 체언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문장의 기능을 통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으며 해줄 수 있어요. 이따가 또 볼 텐데, 문장에서 이제 주어의 역할을 하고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부사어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뒤에 보면 조사가 있다는 사실로 알 수 있는데, 앞부분의 단어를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미음이라든지 뭐 기 요런 식으로 끝나요. 관형절을 아는, 관형절을 아는 문장, 부사절을 아는 문장, 그리고 서술절을 아는 문장, 마지막으로 인용절을 아는 문장. 관형절은 뭐를 꾸며줄까요? 체언을 수식해준다. 모습은 어떻게 돼 있냐면은 니은이라든지 리을로 끝나겠죠. 앞에 있는 단어를 보면. 부사절은 용언을 수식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서술절은, 서술절은 문장에서 서술어의 역할을 해주고 있고, 인용절은 다른 사람의 말을 인용해준다. 그럼 교재를 같이 볼게. 자, 혼문장 주어와 서술어가 한 번만 나타나는 문장, 겹문장 주어와 서술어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문장. 그래서 혼문장이 모여서 겹문장이 되는 과정을 문장의 확대라고도 말을 한다.
참고 볼게요. 이거 지난번에도 얘기를 한번 했던 부분인데 문장을 구성하는 문법 단위는 어절이 있고 구하고 절이 있어요. 어절은 띄어쓰기 단위와 일치한다. 자, 형광펜 띄어쓰기 단위. 구는 두 개 이상의 어절이 모여서 하나의 문장 성분을 이루는데, 자, 주와 서술어의 관계를, 주와 서술어가 없어. 그러면 절은, 그 밑에 있는 절은 주와 서술어의 관계를 가지고 있으면 절이 되겠죠. 그러면 위에 보시면 구를 보면 새 차가 좋다 했을 때 새 차 밑줄이 쳐져 있죠. 근데 새 차를 보면은 여기에 주어하고 서술어가 없지. 그런데 새는 관형어고 차는 명사잖아요. 그쵸? 새는 관형사고. 그러면 얘가 지금 뭐야? 어절이 두 개가 모였는데 우리가 주성분은 뭐예요? 명사가 조금 더 주성분이죠. 그래서 명사구예요. 새는 차를 꾸며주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중심이 되는 것이 어 중심이 되는 것이 명사이기 때문에 명사구. 잘 한다 같은 경우는 잘이 한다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중심이 되는 것은 잘이 한다를 꾸며주고 있고 주성분은 주목, 보어, 서, 서술어에 해당되는 동사이잖아요. 동사. 그래서 잘한다 해서 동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동사구. 매우 춥다도 마찬가지고 아주 세 같은 경우는 아주는 부사고 새는 관형사잖아요. 근데 왜 관형사구냐면 관형사가 부사를 이겼다는 게 아니고 요거, 요 단어만 딱 봤을 때 아주가 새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꾸밈을 받는 게 더 귀한 거야. 그러니까 귀하게 수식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부사가 관형사를 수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관형사가 중심이 되어서 관형사 구라고 얘기를 해줘요. 자, 밑에 절을 보시면 나는 철수가 합격하기를 기원한다. 자, 요 밑에 쳐있는 철수가 합격하기를 네모를 쳐보세요. 철수가 합격하기 여기를 네모를 쳐보면, 그리고 나는 기원한다 여기를 또 크게 네모를 쳐보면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요 모습을 가고 있죠. 나는 철수가 합격하기, 나는 기원한다. 그런데 요 모습을 보면 를 여기 조사가 나왔지. 우리 구품사에서 선생님이 약간 좀 기운이 빠진 듯한 모습인데 두 번 설명해서 그래요. <laughs> 자, 구품사에서 광명대수, 명대수, 조부, 조를 제가 가까이 붙여놨죠? 얘 뭐예요? 이래서 선생님이 이게 지금 대단하다는 거야. 명대수 다음에 뭐가 나왔어? 조사가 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가 뭐야? 주어하고 서술어가 있으니까 절이잖아요. 근데 절인데 두 가지로 확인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원래 원칙은 얘가 목적어의 역할을 하지. 을, 를이 붙었으니까. 그런데 선생님이 알려줬던 팁으로는 광명대수 요걸 외웠던 걸로 보면 조사가 있으니까 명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로도 다 확인할 수가 있어. 그래서 얘는 명사절이 되겠어. 그곳은 그림이 아름답게 장식되었다. 자, 그림이 아름답게를 또 네모를 쳐봐. 그림이 아름답게, 그림이 아름답게 게라고 그랬어. 자, 그러면 아름답게가 뭐라고 그랬어? 그곳은 그림이 아름답게 장식되었다라고 그랬는데 아름답게가 장식되었다를 꾸며주고 있잖아. 아름답게가 장식되었다를 꾸며주고 있지. 근데 아름답게를 보면은 아름답게, 아름답게 얘도 네모를 치면 일단은 밴드형이지. 그림이 주어고 아름답게가 서술어지. 그런데 옆에 보면 조사가 있니 없니? 조사가 없어. 조사가 없으면 명사절, 명대 수만 조사가 있잖아. 그치? 우리 구품사 배웠을 때 기억나지? 기억해야 돼. 자, 그러면 꾸며주는 애 서술절 아니고 관형절 아니면 부사절이겠지? 그런데 얘가 서술어로 꾸며줬지. 장식되었다라고 서술어로 꾸며주고 있지. 그래서 얘는 부사절이 되는 거야. 밑에 있는 개념을 적어보자. 문장 주어와 서술어의 관계가 니은을 볼게. 주어와 서술어 관계가 몇 번 이상? 한 번 이상. 한 번 이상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 한 번만이라고 해야 되네. 자, 주어 서술어가 한 번만 나타나는 것을 뭐라 그래? 혼문장. 디귿은 혼문장. 주어 서술어의 관계가 두 번 이상 나타나는 것은 뭐라 그러지? 그래요. 겹문장이라고 대답하고 있지? 들으면서 우리 적극적으로 수업을 좀 들어줘야지. 자, 다음 문장의 밑줄 친 부분을 구와 절로 구별해보자. 그래서 여기 문제를 조금 풀어보세요. 자, 다음은 혼문장을 안고 있는, 자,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은 또 연습, 어절하고 혼문장, 겹문장을 연습해보는 게 나오네요. 자, 아는 문장 나왔죠? 선생님이 아까 전에 아는 문장이 다섯 개를 무조건 외워주라 라고 얘기했는데, 좀 보시면은 명사절을 아는 문장, 명사형 어미, 으, 미음, 기가 붙어서 만들어졌다라고 되겠고, 문장에서, 자, 이거 형광펜. 주어, 목적어, 부사어 등의 기능을 한다. 주어, 목적어, 부사어 등의 기능을 한다. 오른쪽에 예시를 조금 한번 볼게. 일단 여기서 체크를 해본 거는 선생님이 약간 좀 생략을 했는데, 명사절, 관형절, 부사절, 서술절, 인용절 이거는 다 외웠지? 아까 앞에 다 설명했어. 요걸 정말 잊으면 안 돼. 아는 문장이 총 다섯 가지가 있다라는 사실은. 자, 명사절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고? 주어, 목적어, 부사어의 역할도 해. 그런데 부사어 역할을 하는데 보시면, 보시면 자, 그가 진범임이 명백히 밝혀졌다 해서 우리가 그냥 네모 한번 쳐볼래? 밑줄 친 부분은 그가 진범임 여기를 네모치고, 지나갔음 네모치고, 너의 일이 잘 되기 네모치고, 집에 가기 네모쳐봐. 그러면 처음에 이를 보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지, 그치? 이는 무슨 조사? 주격조사. 그럼 주격조사가 붙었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주어의 기능을 하고 명사절.
그러니까 명사절은 주어의 기능을 한다. 그러니까 뭐 크게 막 외울 필요가 없지. 그리고 을, 를은 뭐지? 목적격 조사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목적어 기능을 하는 거고, 집에 가기에 이른 시간이다. 그러니까 가기가 돼 있고 에는 뭐야? 부사격 조사잖아. 그치? 그러니까 부사어의 기능을 하잖아. 주어, 목적어, 부사어의 기능을 하는 명사형 어미가 붙어 있는 거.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명사형 어미 앞에 있는, 그러니까 조사 앞에 있는 것들을 보면 미음 또는 기가 돼 있지. 그러니까 미음, 기를 외워두고 그 다음에 조사를 보면은 확인할 수 있는 여건이 굉장히 많아. 게다가 우리가 구품사, 관, 명대수, 조, 부, 형동, 감까지 외웠잖아. 그럼 명사절 같은 경우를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지. 사실 이 문법 개념은 겹문장의 개념에서는 아는 문장, 이어진 문장은 이론은 되게 단순해. 사실은 이게 다거든. 이게 다잖아. 이론은 되게 단순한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면 어렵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문제를 풀어보면서 무슨 절인지를 잘 찾을 수만 있으면 된다라는 거지. 그러려면은 여러분이 무조건 문제 풀어봐야 돼요. 요 부분은. 물론 모든 문법이 다 그렇지만은 이, 이 부분은 특히나 이론은 되게 간단하거든. 그래서 이 부분은 문제를 풀어보면서 내가 적응을 해서 실력을 좀 올려놔야 돼. 그리고 원래가 문법은 문제를 풀면서 깝깝하게 잘 안 풀리는 게 문법이야. 그런데 그러면 또 이론으로 들어가지. 그럼 이론 들어가서 또 문법 문제 풀려면 또 안 풀려. 근데 원래가 그래. 그런데 그렇게 월, 뭐 예를 들어서 비문학 문제를 풀면은 한 개, 두 개만 틀리면, 한 개, 두 개만 틀리면 그것만 해설을 보거나 질문해가지고 더 문제를 풀 수 있단 말이지. 근데 문법은 선생님 풀어보니까 절반 이상이 안 풀려요. 원래가 절반 이상씩 안 풀리는데 그 절반 이상이 안 풀리는 거가 왜 그런지를 질문만 한번 받으면 너가 외우기는 외웠을 거야. 그래서 포기만 안 하면 돼. 여기가 이래서 이런 거야 라고 설명만 한번, 설명만 한번 받으면은 바로 다시 풀 수 있거든. 그래서 문법은 원래가 절반 이상씩 못 풀고 절반 이상씩 틀리는 문제가 많은 게 문법이니까, 그러니까 거기에서 내가 절반 이상 못 푼다고 해서 좌절해서 아 문법 다시 이론 공부하자. 그러니까 이론을 이미 외웠다면은 다시 이론 공부할 필요가 없어. 그냥 틀리고 안 풀리는 문제 표시해서 질문하면 돼. 해설을 보던지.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요령을 알게 되면 다음 문제에 적용하는 게 굉장히 쉬워져. 꼭 질문하도록 해. 원래 안 풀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 그 대신 문법은 한 번 반복하고 두 번 반복하고 세 번 반복하면은 굉장히 갑자기 엄청 나아져. 비문학은 한 지문 반복하고 두 지문 반복하고 세 지문 반복해도 그 한 개, 두 개 틀리는 게 바로 잡히지는 않아. 근데 문법은 정말 놀랍게도 처음에는 오십 퍼센트를 못 푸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만 하면 다 듣잖아. 그 오십 퍼센트를 다 설명을 듣잖아. 그럼 그 다음에 십 퍼센트밖에 안, 십 퍼센트만 몰라. 그리고 또 그 십 퍼센트를 또 물어보잖아. 거의 완벽에 가깝게 한두 개만 틀리게 돼. 그러니까 문법은 갑자기 나아지는 폭이 굉장히 높으니까 지치지 말고 끝까지 푸는 게 되게 중요해.
그래서 여기도 실질적인 이론은 봐봐. 관형절을 아는 문장을 보면 찾을 수 있는 요건이 되게 많아. 우리는 일단 관형사는 관명대수, 관형사는 관이 뭐를 꾸며줬지? 명대수를 꾸며줬고 관형사의 모습을 갖다가 우리가 기억을 하잖아. 그치? 뭐 니은으로 끝난다든지 의로 끝난다든지 리을로 끝난다든지. 그래서 끝에 있는 모습을 보기만 하면 되고 그 안에 주어가 서술어가 있는가만 보면 관형절인 걸 알 수가 있는데, 우리 예시들을 보면 내가 주어가 있지. 읽었다 서술어가 있지. 근데 읽었다가 읽은 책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잖아. 책이다라고 해서 선생님 서술어 아니에요? 그런데 서술어인데 모습이 명사 플러스 이다잖아. 그래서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얘는 뭐야? 관형절이 되겠지. 그럼 문장에서 관형절은 그냥 관형어 기능을 하는 거니까 관형절은 차라리 으, 니은, 던, 으, 이 니은 부분을 밑줄 쳐서 알아두면 돼. 자, 부사절은 부사의 부사격 조사는 굉장히 많아. 이, 개, 도록, 드시. 이, 에, 개, 도록, 드시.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지. 그럼 얘는 그냥 뭐를 보면 되니? 부사어 기능을 한다. 부사어 기능을 한다는 말은 뭐지? 용언을 꾸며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럼 뒤에 있는 예시를 한번 봐봐. 장미꽃이 예쁘게 피었다가 보면은 장미꽃이 예쁘다, 장미꽃이 피었다. 이거는 주어가 두 개가 같이 있어서 생략이 된 모습이거든. 그러니까 주어가 두 개가 맞아. 장미꽃이 예쁘다, 장미꽃이 피었다. 그래서 얘는 장미꽃이 예쁘게, 장미꽃이 피었다. 요렇게 생겨있는 문장이거든. 그러니까 밴드형이니까 아는 문장 맞지? 근데 예쁘게를 보면은 피었다라는 무엇을 꾸며주고 있니? 서술어를 꾸며주고 있지. 그러니까 부사 절인 거고 부사절을 아는 문장이 되겠어. 근데 부사절은 이 모습에서 그냥 무조건 맨 마지막에 형과 달리 잘한다. 형과 달리 말이 아니라 형과 달리 잘한다를 꾸며주고 있잖아. 그래서 부사절이야. 그러면 여러분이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서술절인데, 자, 서술절은 말 그대로 서술절 잘 봐봐봐. 서술절은 토끼는 앞발이 짧다. 그러면 서술절 아는 문장의 정의를 봐봐. 특별한 표지가 없으나 문장에서 자, 주어가 두 번 나타난다. 여기 형광펜으로 줄쳐. 문장에서 주어가 두 번 나타난다. 토끼는 앞발이 짧다 해서 토끼는 앞발이 짧다. 서술절은 뭐냐면 문장을 두 개를 나눠보면은 토끼는 앞발이 짧다. 이게 다 서술어야. 그래서 요런 모습인데 앞발이 짧다 하나하고 토끼는 이게 서술어. 앞발이 짧다. 그러면은 얘는 뭘로 구별을 해야 돼? 서술어는 어차피 안 보인단 말이지. 여기서 앞발이가 주어고 토끼는 얘가 주어야. 주어가 두 개 있으니까 당연히 겹문장이 되겠지. 그래서 서술절은 요렇게 그림을 표현을 해놓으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서술절 별표. 문장에서 주어가 두 번 나타난다. 인용절은, 자, 인용절은 직접 인용을 했을 때는, 직접 인용은 이렇게 따옴표 두 개를 하고 뭐뭐라고라고 얘기를 하지. 근데 인용절 찾는 게 제일 쉬워. 뭐뭐라고 말을 했잖아. 누군가의 말을 그대로 인용했다라고. 갖다서 따오왔다, 따옴표를 사용하면 되는 거고, 간접 인용은 따옴표를 쓰지 않는데 뭐뭐고 말했다. 그러니까 따옴표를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표지가 없는 건데 그래도 누군가의 말을 갖다 썼다니까 알 수 있지. 자, 연습 문제. 원래 이제 수업에 오면 연습 문제를 다 시키고 그 다음에 채점을 하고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이어진 문장으로 넘어갈 건데 영상으로 하고 있으니까 바로 이론으로 들어갈게. 자, 이어진 문장. 홈문장과 호문장이 연결 어미에 의해 대등적 또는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인데, 자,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 보면은 대등적, 앞절과 뒷절의 의미가 독립적이면서 대등한 관계인 문장. 대등적 연결 어미는 고, 며, 든지, 나. 대등적 연결 어미 여기 형광펜. 그리고 대등적은 나열을 했거나 철수가 오고 영희가 간다. 나열이거나 대조나 선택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거 내신에서는 요런 나열, 대조, 선택 요거까지 알아야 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절과 뒷절의 의미가 독립적이지 못하고 종속적인 관계의 문장인데, 종속적 연결어미 면, 려고, 아, 어서. 그래서 조건이라든지 목적이라든지 의도나 원인인데 밑에 있는 참고를 바로 볼게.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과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을 구별하기라고 되어 있어요. 자, 대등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앞절과 뒷절의 위치를 바꿔도 의미 변화가 없지만, 자, 여기 전체 다 밑줄. 그리고 빗금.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의미 변화가 있다. 자, 무슨 말이냐? 문장을 보면은 철수가 오고 영희가 간다. 철수가 오고 영희가 간다. 요런 문장이 있다라고 보자. 자, 철수가 오고 그리고, 그치. 여기서 앞에 있는 대등적 연결어미 고라 그러지. 저는 접속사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그리고에 해당되잖아요. 철수가 온다. 그리고 영희가 간다. 됐죠? 이렇게 대등하게. 근데 대등은 뭐를 해본다고 찾아보는 거? 두 개의 순서를 바꿔봐라. 그러면 영희가 오고 영희가 가고 철수가 온다. 이렇게 해도 내용이 안 바뀌죠. 그럼 대등이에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종속적으로 이어진 문장은 우리 친구들은 지금 벌써 두 번째나 얘기를 듣는데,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다.
자, 일단 고프다에서 서가 있지? 접속사인가 아닌가를 먼저 보면 되는데, 그래서 접속사가 되죠. 제가 배가 고프다, 식당에 갔다. 기차형의 모습이죠? 이어진 문장이지? 요 모습이지? 그러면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다. 문장을 바꿔볼게. 확인해보는 거. 식당에 가서 배가 고프다. 식당에 가서 배가 고픈 거는 없어요. 배가 고파서 식당에 갔지. 저는 식당에 가서 배가 고프기도 해요. 그래서 또 먹어요. <laughs> 또 들어도 웃겨? <laughs> 목포에 살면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문장이 말이 안 되지. 종속은 이렇게 두 개를 바꿔봤을 때 접속사 찾아보고 두 개를 바꿨을 때 기차 모양인지 확인해보고 문장을 바꿔봤을 때 의미가 통하지 않으면 종속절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밑에 연습 문제가 너무 중요해. 이십 다시 이, 이십 다시 일, 이 연습 문제 너무 중요하니까 이거 꼭 좀 보시고, 어, 뒤에 있는 이제 높임 표현이랑 원래는 부정 표현이랑 높임 표현이랑 <laughs> 부정 표현이랑 피동이랑 사동 표현을 어, 아이들 문제를 풀고 영상을 더 찍어서 첨부하려고 했었었는데 <laughs> 앞에 있는 영상을 날리는 바람에 이 영상을 다시 한번 찍는 바람에 높임 표현, 피동 표현, 사동 표현을 못 찍게 됐어요. 시간적으로. 눈물. 답안지를 첨부해줬으니까 여기 문제를 좀 풀어보면 되겠고, 선생님이 어, 나중에 또 여기 부분은 또 영상 한번 좀 찍어서, 이거 되게 간단하거든. 그래서 영상 한번 찍어서 피동이라 높임이라든지 피동이라든지 사동은 되게 간단해. 엄청 간단해. 그래서 그것도 한번 찍어서 나중에 한번 올려줄게. 선생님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 채널에 인기 하나도 없어. 그냥 혼자 조용히 그냥 몇 개 <laughs> 찍어갖고 올리는 건데, 그 모-, 모든 사람한테 광고할 생각 없고 우리 학생들한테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좀 올리는 건데 거기다 올려서 찍어서 또 이렇게 혼자서 조용히 <laughs> 찍어서 올릴 테니까 그때 좀 보면 되고, 아니면 또 나중에 봐가지고 좀 나는 이렇게 관객이 있으면 좀 즐거우니까 또 우리가 으쌰으쌰해서 기분이 좀 좋은 날, 열 시에 수업 끝나는 날 <laughs> 어 이러는데 <laughs> 열 시에 수업 끝나는 날 삼십 분 내지 사십 분만, 너희들도 마찬가지 삼십 분 사십 분만 더 금요일하고 토요일 중에 앉아있겠다. 그럼 그때 내가 수업해줄게. 그래서 책을 들고 와서 선생님 저 삼십 분 사십 분 높임 표현 피동사동 표현 진짜 삼십 분밖에 안 걸려. 삼십 분 듣겠다? 그러면은 얘기를 해줄게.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문제를 다 풀고 난 다음에, 원래는 문제를 풀고 애쓰고 실전 문제를 다 풀고 영상 보는 애들은, 우리 애들은 지금 아까 전에 다 말해줬어. 역시 문장의 짜임은 무슨 절인지를 구별하는 게 되게 좋겠지. 그러면은 아까 환명대수 조부 형동감처럼 선생님이 이 문장의 짜임도 요령이 없겠니? 요령이 있어요. 근데 요령은 일단은 뭐가 중요하냐면 너희들이 힘들게, 그러니까 바로 지름길을 알면 원칙적으로 가는 길을 아예 몰라.
그런데 너희들이 힘들게 먼저 문제를 다 풀어봐. 실전 문제까지 다 풀어보고 그 다음에 영상, 지금 여기서 영상 끊고 그 다음에 다 보고 난 다음에 요 팁을 다시 한번 보면은 이 팁이 잘 기억이 되고 순서가 빨라. 그럼 처음부터 팁 봐가지고 문제를 풀어도 되긴 되지만 사실 좀 약간 팁은 좀 나중에 있잖아. 내가 다 알고 난 다음에 어, 팁을 보는 게 조금 더 기억에 오래 남으니까 문제 먼저 풀고 낑낑거리고 어, 안 풀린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팁을 적용시켜서 나중에 요 팁을 보고 난 다음에 팁을 적용시켜서 풀어보기를 바래. 그게 조금 더 기억에 많이 남고 좋으니까. 자, 팁은 뭐냐면은 레미쌤의 문장의 짜임을 구별하는 팁. 아이들은 바로 눈치를 챘었는데 이게 좀 되게 팁이 사 단계까지 해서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은 순서대로 보면 나중에 금방 돼. 제일 먼저 보면은 문장의 짜임을 구별할 때는 뭐를 찾는다? 차. 첫 번째 단계, 서술어를 찾아. 서술어를 찾아서 서술어 찾기, 그리고 서술어에다가 밑줄을 치는 거야. 그래서 서술어를 찾아서 밑줄을 치는데 서술어는 뭐지? 동사 형용사지. 그래서 동사 형용사가 한 개다. 이 팁은 친구들한테도 알려주지 마. 이거는 며느리한테도 알려주지 말아야 돼. <laughs> 이건 어디서도 안 알려주는 비법이야. 자, 서술어 찾기인데 서술어가 한 개인 경우, 서술어가 한 개인 경우 뭐 아니면 뭐야? 혼문장 아니면 서술절이야. 조금 약간 눈치를 챘지. 아까 전에 토끼가 다리가 짧다 해서 짧다는 서술어 하나였잖아. 그러면 서술어가 한 개인 경우는 서술절이냐 혼문장이냐를 구별을 해야 되는데 뭐만 확인해 보면 돼? 서술어가 하나일 때는 잊지 말고 주어만 숫자만 확인해봐. 그러면 주어가 두 개가 있다. 그럼 걔는 무조건 뭐겠어? 겹문장 서술절이겠지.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 먼저 하나가 두 개 중에 하나 찾는 건 항상 쉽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이어진 문장 두 개, 아는 문장 다섯 개, 그러니까 일곱 개 중에 하나 찾으려니까 되게 힘들었던 거야. 근데 두 개 중에 하나씩 찾는 거 되게 쉽잖아? 자, 두 번째 단계로 오면 서술어를 찾기 두 개인 경우, 서술어가 두 개인 경우는 잘 들어야 돼. 앞에 서술어 끝을 봐. 우리 연결어미도 아까 밖에 봤지만 앞에 서술어 끝을 봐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접속사라고 했지. 그러면 그리고, 고로 끝나면 그리고, 면으로 끝나면 그러면, 나로 끝나면 그러나, 이런 식으로 접속사를 만들어봐. 우리는 모국어 화자니까 접속사 만들 수 있거나 찾을 수가 있어. 그러면 접속사가 있으면 아까 뭐였어? 뭐 아니면 뭐야? 대등 아니면 종속이지. 이어진 문장. 이건 이어진 문장이라는 거 당연히 알겠고, 그치? 그럼 이거는 순서만 바꿔보면 되고. 끝났다. 세 번째, 그러면 접속사가 없는 경우가 오겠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갔다. 접속사가 없는 경우는 명사절 아니면 관형절 아니면 부사절이야.
세 개 중에 하나 찾는 거야. 근데 명사절은 찾는 방법이 뭐가 있었지? 미음이라든지 기가 있던지 뒤에 조사가 있던지 확인하는 방법 굉장히 많아. 근데 문장에서 주어로 쓰였느냐, 목적어로 쓰였느냐, 부사어로 쓰였느냐 이렇게 보면 되겠지. 관형사로 쓰이는 것은 니은이나 리을로 끝났는지를 보고 뭐를 꾸며주면 된다? 체언을 꾸며주는 거, 꾸며주는 거, 수식해주는 걸 보면 되겠고, 부사는 조사가 굉장히 많다 그랬어. 끝에 무슨 이리, 개도 뭐 이런 식으로 으로 막 굉장히 많아. 얘는 뭘 꾸며준다? 용언을 꾸며주는 걸 보면 되겠지. 그렇게 하면 짜임 금방 찾을 수 있게 도팁. 어? 선생님 인용절 빠졌어요? 인용절은 너무나도 쉽기 때문에 그냥 보는 순간 알아. 다른 사람의 말을 갖다 넣었잖아. 뭐뭐라고 또는 간접인용 고 말한다. 이게 팁이야. 순서가 복잡해 보이는데 이거 너희들이 한번 문제를 꼼꼼하게 막 풀어보고 내가 막 못 푸는 문제 나왔잖아. 그리고 난 다음에 어 못 푸는 문제 많다 그런 다음에 요거 한번 적용을 해서 순서대로 따라봐. 서술어 찾아보고 이렇게 따라보면은 한 두어 번만 연습해보면 나중에 굉장히 편하죠. 이거 머릿속에 그냥 들어와죠. 처음부터 팁을 보면 팁도 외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거야. 너희들 한번 고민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고 난 다음에 팁을 보면 금방 돼. 저 특강 듣느라 되게 고생을 했고, 선생님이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특강으로 겨울방학에는 또 여러분을 또 만나도록 좀 노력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특강을 좀 많이 생각을 해볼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특강이 뭐가 있는가. 그래서 음, 다음번에 특강에서도 또 만나기를 바래. 궁금한 거는 카톡이나 <laughs> 문자를 해줬으면 좋겠어. 아니요. 너네는 왜 짐을 챙기니? <laughs> 장난 똥 때리니? 다섯 시 끝나는데?
그냥 다섯 시까지 가야 되는데. 항상 한 오.